오늘은 십이월 첫째 날이라 출근부를 새로 작성해야 돼요. 여기는 원래 두 분이 같이, 두 명이 같이 썼는데 한 분은 먼저 계약이 끝나셔서 저만 남아 있습니다. 그래서 꽤 자유로워요. 저는 오늘 사 교시까지 있어서 사 교시까지 다 하고 돌아가겠습니다. 오늘 친구랑 두끼를 가기로 했는데 제가 늦잠을 자서 머리도 완전 엉망이고 거의 뛰어나왔어요. 그래도 눈썹은 그렸는데 딴 거는 못해가지고 들고 왔어요. 웨이크메이크 팔레트. 그리고 오늘 어차피 화장을 많이 못할 것 같아서 되게 잘 쓰고 있는 헤라 란제리. 그리고 또 뭐 들고 왔지? 아! 그리고 쿠션은 그냥 정말 그냥 마스크 속에서 그냥 편안하게 쓰기 좋은 디올 포에버 퍼펙트 쿠션 온. 온 맞죠? 영엔인가? 이거 그래서 간단하게 톡톡톡 해주고 갈게요. 몸 상태가 좀 안 좋아가지고 왜 안 좋은지는 모르겠어요. 어, 란제리 컨실러. 이게 색깔이 너무 예뻐요. 더 제 얼굴에는 좀 잘, 잘 맞는 컬러예요. 예쁘죠? 란제리 컬러. 그리고 저는 이 헤라의 화한 플럼핑 효과가 시원해서 좋더라고요. 아프지도 않고 따끔거리지도 않고 시원하게. 그래서 잘 쓰고 있어요. 다시 마스크를 쓰고 여기 써주고 그다음에 로그오프를 하고 퇴근을 하겠습니다. 브랜드 측에서 선물을 보내주셨다고 했는데 그게 전 배송지로 간 거예요. 이사 가기 전에 집으로. 그래서 그거 가지러 갔다가 그리고 친구랑 만나기로 한 데를 가야 되는데 열두 시 반까지 만나기로 했는데 뛰어다녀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택배부터 받으러 가겠습니다. 난방 오프.
어, 여기까지. 안녕. 너무 추워요. 바람도 엄청 불고 갑자기 확 추워져서 롱패딩을 안 입을 수가 없어요. 어우, 추워. 바람. 그래도 공기는 깨끗한 것 같아요. 가방에 넣어야 돼서 뜯고 가야 될 것 같네요. 이번에 키엘에서 오리지널 머스크 향수를 받게 돼서 약간 비슷한 느낌의 이솝 휠이랑 비교를 해보려고 해요. 키엘의 오리지널 머스크 같은 경우에는 되게 오래된 나무집에 들어가면 날 것 같은 향이 딱 처음 뿌리면 나고요. 그리고 약간 계피향이 좀 많이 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이솝 휠은 흙냄새랑 풀냄새의 향이 더 많이 나요. 약간 흙냄새에 풀냄새랑 나무 냄새가 섞인 약간 싱그러운 향이고, 얘는 약간 좀 딥한. 이게 굳이 분류를 하자면 남자 향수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왜 그런지 알 것 같아요. 얘가 조금 더 라이트한 느낌이고 얘가 완전 딥해요.
제가 단발이다 보니까 머리 스타일링의 한계가 많이 느껴지더라고요. 안 그래도 제가 잘 못 꾸미는데 그래도 머리를 최소한 할 수 있는 스타일링이 세 가지는 있어야 하지 않을까 싶어서 약간 포니테일 가발? 뭔가 사보면 괜찮을 것 같아서 구경하려고요. 근데 제가 사실 뭐 비싼 포니테일 가발을 써본 적은 없지만 다이소 거 샀었거든요. 근데 나름 만족스러웠는데 그게 가격이 삼천 원인, 아니 오천 원이었던 것 같아요. 오천 원이었는데 집게핀 이런 게 전혀 없이 그냥 끈으로 묶는 거라서 그때 제 생일에 제가 꾸며보겠다고 이렇게 묶고 갔었거든요. 근데 집에 가려고 보니까 없는 거예요. 식당에 떨어뜨리고 온 거죠. 그래서 이번에는 좀 가격 있는 걸로 써보고 싶은데 제가 관리를 잘 못해서 잘 할 수 있을까 싶긴 한데 저는 이거 보고 있었거든요. 왜냐면 너무 긴 거는 너무 무거웠고요. 저는 이렇게, 이렇게 뭐라 그러죠? 업, 다운 스타일? 머리를 위로 묶는 것보다는 이렇게 아래로 떨어뜨려서 묶는 스타일을 더 많이 할 것 같아가지고 이거 보고 있었어요. 근데 제가 뭐 헤어 뭐 이런 종류도 하나도 모르고 해가지고 근데 제가 똥손이라서 아마 온 그대로 쓸 것 같기는 한데 색깔도 되게 고민이 되더라고요. 저는 사면 초코 브라운 사야 될 것 같기는 한데 한번 볼까요? 근데 또 이렇게 보면 또 머리가 되게 밝단 말이죠. 근데 제가 이 정도로 밝을라나 싶기도 해가지고 또 이렇게 보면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내추럴 블랙, 제 머리가 확실히 블랙은 아니에요. 약간 주황기가 좀 도는 머리여가지고 아 고민이 많이 됩니다.
이게 딱 무난할 것 같은데. 근데 붉은기가 살짝 도는 초콜릿 톤, 염색하지 않은 자연 갈색이라 해서 이것도 맞을 것 같아요. 아무튼 얘랑 이게 힘들 것 같아요. 딱 둘러보니까 저는 아, 그냥 딱 이게 저랑 가장 잘 맞는 것 같아요. 일단 얘 찜콩 해볼게요.